안녕하세요, 찬스 여러분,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찬원 가수가 신곡 참 좋은 날을 발매한다고 하는데요. 언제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이찬원 가수가 신곡 참 좋은 날을 발매한다고 합니다. 이찬원 소속사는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참 좋은 날 이찬원 디지털 싱글 참 좋은 날 12월 9일 6시 신곡 발매를 알렸습니다. 참 좋은 날은 이찬원의 첫 자작곡으로 팬들을 위한 노래라고 합니다. 이찬원은 참 좋은 날을 전국 투어 찬스 타임에서 공개한 바 있습니다. 서울 공연에서 참 좋은 날을 처음 공개해 팬들을 감동시켰다고 하는데요. 이찬원은 여러분들께 아주 작고 부족한 실력이지만 어떤 선물을 드리면 좋을까라는 생각에 이 노래를 제가 직접 작사하고 작곡했다고 소개했습니다. 오늘 9일 발표하는 새 앨범에는 참 좋은 날과 함께 메밀꽃 필 무렵이 수록된다고 합니다. 메밀꽃 필 무렵은 이찬원 가수가 지난 10월 공개한 선물의 더블 타이틀곡 중 하나입니다. 새로운 디지털 싱글에서는 피아노 버전이 공개된다고 하는데요. 이찬원의 두 번째 싱글 수록곡 메밀꽃 필 무렵이 공개됐다고 합니다. 찬스 여러분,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홍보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이찬원 신곡 참 좋은 날 발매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TV실버 김성도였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십시오.